저번 달 맞나? 네. 어, 저번 달에 어, 프로테스트를 합격을 했고, 스타일로 따지자면 좀 아웃복싱을 잘 구사하는 선수이고 굉장히 눈이 좋고 잘 받아치기 때문에 재밌을 거고, 김영민 선수 인사.
아, 지금 고등학생
예, 고일, 고이 이제 올라간 더 예, 올라가는데 아마 김영민 선수는 경력이 굉장히 이승민 선수에 비해 짧고 조금 투박스럽지만, 자세가 투박스럽지만 프로 선수들하고 아주 많이 스파링을 해봐서 맷집도 좋고 멘탈도 있고 자세는 다소 안 나올지 몰라도 파이팅은 굉장히 뛰어나요.
고이, 고이. 어,
예, 굉장히 뛰어나고 예전에 앞전에 이승민 선수가 프로 라이센스를 취득하기 전에 둘이 생활체육 시합 결승전에서 둘이 만난 적이 있었는데 김영민 선수가 아쉽게도 일 라운드 body shot으로 완전 뻗어버렸어요.
어, 진짜. 네. 케이오패
완전히 링에 예, 뻗었는데 아마 이 친구는 조금 오늘 주먹을 많이 갈고 나왔는데 오늘 삼 라운드 할 건데 어떻게 결론이 날지는 한번 기대가 됩니다.
리벤지 스파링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재밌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지금.
예.
자, 한번 봅시다.
자,
자, 방어전이냐, 아니면은, 어, 뺐느냐.
박스!
자, 자, 우리 같은 체급이죠, 관장님?
같은 체급입니다.
자, 우리 블루와 레드 선수, 지금 블루는 프로테스트에 통과했고, 자, 복싱 경력은 블루가 더 길고, 네.
예. 예. 그렇죠.
지금 예전에 생활체육 복싱 대회 때 케이오를 한번 당한 적 있습니다, 레드가.
예, 예. 둘이 싸워서 결승전에서 body shot을 맞고 케이오를 당했습니다.
어, 어, 지금, 예.
이승민 선수는 지금 보듯이 body shot을 아주
어, 지금 블루 선수가 잽 주고 보디 치는 게, 어우, 장난이 아닙니다.
예, 예, 예,
자, 지금 재밌는 게 인파이팅과 아웃복싱의 싸움이에요.
예.
자, 어, 지금도 보다가 카운트 잘 때렸습니다. 어, 여기 선수들 다 긁어내리기. 어, 지금. 아, 지금 이렇게 커버를 할 때 엘보를 올려서 이렇게 막는 거는 훅을 막기 위한 겁니까?
아, 예. 예, 뭐, 올려서, 어, 반격을 하기 위한 거고요.
네. 아, 반격을 하기 위한 거고.
예, 예, 예.
어, 지금도 엘보 살짝.
body shot이 아주, 어우,
어, 지금 카운터. 어, 지금 보디 두들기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붙어 싸우고 있어요, 계속.
어, 김영민 선수.
아, 지금 다시 돌고 있죠. 오른손 잡이끼리 붙을 때 아웃복싱 하려면 어디, 어디로 도는 게 정석?
아, 예. 좌측으로 도는 게, 예, 기본적으로 좌측으로 돌고, 예.
좌측으로 돌아줘야 돼요. 좌측으로. 아, 지금 숨소리 걸쳐주고 있고. 아, 보디 좋았습니다.
어, body shot 들어갔습니다. 어, 예, 예, 제가 봤습니다.
어, 배가 파주고. 와, 지금.
어, 어, 일 라운드부터 지금.
어, 지금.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고 붙고 있어요, 지금.
아, 예, 예. 아, 프로기 때문에, 이승민 선수도.
다시 잽. 예.
프로기 때문에 뭐, 붙어도, 아, 지금 제대로 찍혔어요.
네. 어, 지금 어퍼 치다가, 어퍼 치다가 지금 걸렸어요.
예, 예. 턱에 꽂혔어요.
네, 레드한테 걸렸어요. 지금은 케이오가 나올 뻔.
충격이 좀 있었어.
예.
또 하고.
아니, 헤드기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이구.
어우, 지금도.
라이트 훅, 레프트 훅, 라이트 훅, 레프트 훅.
어, 지금도 짧은, 어, 어, 지금 스텝을 더 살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관장님.
예.
자, 삼 라운드까지 하는 겁니다.
어, 카운터, 카운터 시켰습니다.
어, 지금 들어오는 거 잘 걸렸죠?
예. body shot도 잘 들어갔습니다.
어, 보디, 보디.
아, 나이스.
레프트 보디. 어, 근데 맷집이 지금 레프트 보디를 허용을 많이 했는데, 어, 관장님, 이런 시합에서는 아파도 안 아픈 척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예, 예. 예. 아, 맞습니다.
예.
표정이 포커페이스에.
예, 여기서 입이 벌어지거나 이러면 상대가 힘이 더 납니다.
지금 서로 body shot을 굉장히 많이 주고받아요. 아, 또 들어갔습니다, 지금.
아, 지금도 소리가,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아, 또 들어갔어요.
어, 지금도, 어, 지금 대답하시고.
어우, 대갚아줍니다.
아, 지금 거의 아웃복싱을 구사한다기보다는 그냥 같이 맞받아 치고 있어요.
어, 예.
예, 뭐 파워에 안 밀린다, 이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보디! 그렇지.
그렇지, 붙어가지고 클린치. 어.
야.
아, 일 라운드 끝. 끊고.
화이팅! 화이팅!
자, 지금 과장님, 저희 우리 블루 선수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예.
일 라운드에 비해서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 뭐, 지금 빠지라고 얘기하면서 뭐 포인트를 먹으라고 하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네.
같이 맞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처럼 그냥 받아쳐라.
예, 예, 예.
어, 그게 또 선배로서.
예, 화끈하게. 예, 예. 아, 잘 들어왔습니다.
오, 좋습니다. 오, 또 보디.
오.
지금 보디, 오, 보디 삼 연타.
아, 세 방 연타면서.
어, 지금 충격이 있을 것 같은데.
김영민 선수는 프로 선수들하고 스파링 많이 해도 body shot이 굉장히 강합니다. 맞아도 좀비처럼 쓰러지지가 않아요.
아, 과장님, 이게 보디라는 게 맞으면 맞을수록 강해지잖아요.
아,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 턱은 맞으면 약해지는데 보디는 많이 맞아도 됩니다.
맞습니다.
네. 체급차가 비슷하면 막 세게 때려도 됩니다.
근접전, 근접전.
어, 지금 숏펀치가 잘 나와요. 오. 자, 지금 스텝을 살짝 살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어, 지금 two를 실컷. 어, 지금 뒤로 빠지면서.
고일, 고이의 대결인데, 뭐, 고등학생들이지만.
아, 지금 블루가 고일입니까?
예, 예. 아, 레드가, 레드가 고일이고, 블루가 고이.
아. 아, 블루가 고이.
아, 성인인 줄 알았습니다.
예.
아, 또 body shot.
지금 보디 적중은 지금 블루 선수가 많이 하고 레드 선수가 안면은 많이 넣고 있어요.
어. 오,
아, 지금 봐요. 지금 어, 거기서 연타.
지금 저렇게 이제 이승민 선수가 때리는데 맞은 티 안 내고 계속 들어오는데 질려버리죠.
네. 어.
또 맞아도 계속 또 분명히 때린 것 같은데, 예, 멘탈이 나가요.
네. 멘탈이 나가요. 네.
때리다 지치는 거죠.
어, 지금 같은 경우도 보디 소리가 들어간 소리인데 멀쩡해 보이니까 상대가 아, 이거 뭐 이런 게 있나 이러는 거죠.
예. 자, 승민 돌아 나와야 돼, 거기.
아, 지금 레프트 걸렸어요.
아, 돌아 나와야 돼. 제대로 들어갔죠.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지금 스텝을 살살.
예, 승민이 기술로, 그렇지, 기술로.
그렇죠. 굳이. 아, 지금.
경제적으로, 아, 카운터가 들어갈 뻔했는데, 예, 아직 조금 시간이.
예, 카운터 노렸는데 안 걸렸습니다. 자, 지금 한번 가까이서 보죠.
아, 지금 쇼펀치가, 오, 지금 스텝으로 돌고 돌고.
나이스. 자, 사이드 스텝. Body shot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아, 오, 오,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안 쓰러지죠.
제대로 들어갔어요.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쓰러질 법도 한데, 오히려 반격을 하네요.
아,
어, 나이스 스트레이트.
아, 지금 카운터 잘 걸렸습니다.
자, 이승민 선수입니다.
어, 어, 지금 어퍼를 노리다가 자꾸 맞네요.
어,
어퍼를 어설프게 노리다가. 어, 지금, 아, 그 확실히 근접전에서는 지금 레드 선수, 어, 지금 스텝을, 아, 지금 블루가 약간 체력, 체력적으로 좀 위기가 왔습니다.
어, 일단, 예, 그렇죠.
위기가 약간 왔어요. 빨리 회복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레드 선수 입장에서는 더 몰아붙여서 어떻게든 힘을 빼는 게.
네.
아, 이 라운드.
야.
아, 지금 재밌습니다. 지금 이 경기.
아, 화이팅!
자, 섹, 뭐야. Last round.
예, last round.
자. 아, 지금, 예.
어, 카운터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다시 앞손을 살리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어.
근접전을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지금 body shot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도 불도저처럼 들어가고 있어요.
오. 맷집이 너무 좋네요, 레드가. 와, 지금 좋았습니다.
아, 오히려 반격을 합니다.
어, one one two.
아, body shot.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지금. 아, 지금 힘이 빠져서 밀어치기네요.
어, 나이스.
여러분들 이게 영상을 보면 밀어치는 주먹과 끊어치는 주먹은 확연히 틀립니다.
아, body shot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들어갔어요. 아, 지금 약간 위기입니다.
네.
미쳤어요. 지금 호흡이. 아, 지금, 어우, 그래도 주먹이 살아있어요.
어, 같이 서로 주고받습니다. Body shot.
어우, 방금. 아, 어퍼.
자, 너무 몰려있어요, 이승민은.
자, 지금 고개가, 고개가, 고개가.
돌아 나와야 되는데, 잽을 치면서
어, 예.
받아치려고 좀 준비했죠.
그러니까 쉽게 또 못 들어가는 거죠.
숄더 자세로. 예.
아, 지금 스텝을 살리면서, 아, 지금 스텝 원투 치고 빠지는 위빙 동작이.
예. 자, 주 선수 약간 지쳤죠, 지금.
이럴 때 먼저 한두 번 더 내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닙니까?
예. 음.
아, 좋았어요. 아, 카운터를 노리고 있네요, 아직. 눈빛이. 어, 지금 연타.
어, 레프트 훅 잘 꽂았습니다.
아, 아직까지 완전히 죽지 않았어요.
네.
스텝이. 오, 방금 또 위빙 좋았습니다.
Body shot.
어우, 지금 또.
어.
어. 어.
자, 일 분.
자, 라스트 일 분.
화이팅, 화이팅!
어우. 어, 지금 툭툭툭, 지금 가짜 주먹을 내다가 갑자기 진짜 한번 딱 들어갑니다.
아,
아, 그렇죠.
어, 어, body shot. Nice body shot.
오!
어, 안 쓰러지네요.
오! 아, 보디로 넘어뜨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쓰러질 법도 한데, 네.
예.
오히려, 오히려 치는데요. 오히려.
와.
아이.
자, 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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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디. 어, 짧게.
자, 이십오 초.
자, 클린치. 자, 이십 초. 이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이십 초.
자, 지금부터 불태워요. 몰아야 돼, 몰아. 아, 너무 좋습니다. 어우, 훅 좋고. 어, 보디.
어, body shot. 자, 십 초. 지금, 지금.
아.
지금 내, 주먹 내. 어, body shot.
어. 예. 야. 제가 봤을 때 이건 무승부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승부.
네, 아.
어, 진짜 훌륭한 경기였어요.